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수페타시스 관련 영상입니다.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이 지금 두 시 사십 분이거든요. 두 시 사십 분 기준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하락의 원인과 관련돼서 이런저런 말들은 많습니다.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이 어쨌든 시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월말 윈도우 드레싱 차원에서 포지션이 좀 스위칭되는 과정에서 외국인 기관이 좀 매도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종토방을 중심으로 어, 유언비어들이 좀 나오고 있었죠. 뭐 유증과 관련된 부분, 엠앤에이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뭐 소문이 돌면서 오히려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개인들의 투매까지 같이 이제 엮이면서 어, 매도 물량이 좀 더 강하게 좀 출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일단 어쨌든 회사에서 공식적인 오피셜은 없어요. 오, 어, 뭐 유증을 한다 만다라는 공식적인 오피셜은 없고요. 뭐 혹시라도 뭐 주담이랑 뭐 통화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뭐 아직까지 그런 상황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물론 주담이 할 수 있는 이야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laughs> 예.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한 달 전에 어쨌든 이수페타시스를 방문했었잖아요. 한 달 전 방문했을 때만 하더라도 사공장이 완벽하게 돌아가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공장 가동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은 full capa긴 하죠. full capa로 돌아가니까 아 그러면 증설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게 증설이라는 게 꼭 부지를 사서 거기서 새로운 공장을 짓고 거기에 이제 장비를 밀어놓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사공장이 완벽하게 돌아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공장 관련 부분의 이슈 때문에 작년에 실적이 사실 고정비 때문에 많이 깎였잖아요. 그게 이제 정상적으로 회복된 지 얼마가 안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무리하게 이십육 년에 증설을 지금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가능성이 없습니다. 오늘 뭐 이것과 관련돼서는 뭐 한투 쪽에서도 또 이런 코멘트를 저랑 똑같은 코멘트를 하더라고요. 어, 하등의 이유는 없다. 아, 물론 기존에 있는 사공장 안에서의 추가적인 라인 증설은 가능해요. 근데 그게 예를 들어 뭐 유증을 막 몇천억씩 할 정도의 그만큼 돈이 필요하냐 하면 그거는 아니거든요. 예, 그만큼까지 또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굳이 유증을 할 이유는 없다. 뭐 얘가 흔히 말하는 돈을 만약에 그러면 못 벌었다면 그러면 뭐 유증을 할 수 있죠. 근데 얘가 지금 현재 돈을 못 벌지 않았습니다. 원래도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이미 지금 물론 이거 추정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영업이익 천억은 나오는 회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굳이 유증까지 해가면서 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증과 관련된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 그러면 만약에 뭐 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뭔가가 문제가 생겼나? 이제 가장 큰 본질적인 문제는 뭐겠습니까? 혹시라도 엔비디아 벤더에서 탈락됐나?
만약에 엔비디아 벤더에서 탈락됐다면 이거는 뭐 하한가 갈 이유죠. 어, 이 정도가 아니겠죠. 더 크게 빠질 건데 가능성은 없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수는 오히려 엔비디아 내에서 지금 티티엠 물량까지도 뺏어올 정도로 엔비디아 내에서의 입지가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accelerator가 만약에 뭐 판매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다. 그러면 또 모르죠. 근데 그거 아니죠. 지금 여전히 shortage 상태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지금 잘 해오고 있는 벤더를 탈락시킬 이유는 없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그 최근에 아시는 것처럼 블랙웰을 맞추기 위해서 디자인을 수정하고 이런 과정이 많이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다이 사이즈의 변화도 생깁니다. 이것 자체를 기존에 하고 있던 애가 아닌 다른 애들에게 맡긴다는 건 굉장히 어렵고요. 특히 이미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엠엘비 관련 쪽에 수율을 맞춰놨단 말이에요. 엔비디아의 퀄에 딱 맞춤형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갑자기 얘가 탈락될 가능성은 저는 희박하다고 봅니다. 가능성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구글의 어, 티피유 쪽에도 지금 엠엘비를 어, 납품을 하고 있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어, 테슬라, 메타도 자체적인 칩을 어, 생산을 하는데 거기에 엠엘비를 공급하는 것도 지금 계속 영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 들어서는 데이터 센터를 지어지면서 여기에 이더넷 관련 부분의 환경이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아리스타 네트워크스라든지 뭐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관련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쪽에 관련된 실적이라든지 이런 주가가 흐름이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새롭게 다시 이더넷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엠엘비 매출도 지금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거죠. 원래도 좋은데 엔비디아 쪽으로 해서 원래도 좋은데 특히 블랙웰로 넘어가면서 에이에스피도 높아집니다. 좋아지는 과정에서 여기에 데이터 센터향 또 스위치 관련 부분의 엠엘비 매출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업황적인 부분은 굉장히 괜찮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그냥 음, 수급적인 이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물론 지금 어쨌든 매도 물량을 던져 놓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그러면 칼라를 받아야 되냐라고 하면 그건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최소한 전 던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정말 제 예상이 틀려서 혹시라도 만약에 유증을 한다면 오히려 저는 그 유증을 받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 유증이 뭐 <laughs> 예를 들어 채무 변제 이런 게 아니라면, 당연히 공장 증설이라면, 그러면 야, 사공장이 완공되고 이제 full capa로 돌아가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물량이 그럼 더 많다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건 역시도 이렇게까지 떨어뜨릴 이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만약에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그건 오히려 받는 매수인 거지, 받는 조정인 거지 도망갈 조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던지시면 안 된다라는 거 생각하고요. 지금 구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월말 윈도우 드레싱 과정에서의 저는 수급적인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오늘 영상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캐시는 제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